자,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A, B, O, C, 그쵸? 반지름 A, A, B, B, 여기는 2A 더하기 2B, 그쵸? 네. 그래서 각 ACB는 2분의 1의 각 AOB가 됩니다. 그래서 원주각은 중심각의 반이에요. 네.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. 그리고 자, 요거로 알려주실 수 있는 거 AC 같은 경우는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각 AOC입니다. BC, BD 같은 경우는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각 BOD가 되겠죠. 근데 요게 두 배라는 얘기는 딴 거 다 똑같으니까 얘만 두 배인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각 AOC는 두 배의 각 BOD다. 그쵸? 그럼 얘는 뭐예요? 원주각 ADC의 두 배고요. 얘는 ABA, 각 BAD의 두 배겠죠. 여기 원주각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. 그래서 각 ADC는 여기 두 배, 두 배의 각 BAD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각 BAD를 A라고 해봅시다. 그냥. 여기가 A면 여기는 2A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 여기는 360도 빼기 3A고, 그렇죠? 각 APD는 360도 아니 180도죠. 180도 미쳤습니다. 180도 빼기 3A고, 그래서 각 BPD는 3A를 구하면 돼요. 네. 근데 뭐라 그러냐면 BD 길이는 원주의 12분의 1이다. 그럼 이게 원주잖아요. 이게 원주. 원주. 그러니까 요게 12분의 1이라는 뜻입니다. 그렇죠? 따라서 각 BOD는 얼마? 각 BOD는 30도라는 뜻이죠. 30도. 그죠? 각 BOD는 30도. 요게 2A입니다. 2A. 그죠? 따라서 A는 15도. 그래서 요거는 45도. 그쵸? 네. 중심각이 30도니까 원주각은 15도죠. 그죠?